총선이 9개월 앞으로 다가왔지만 선거구 획정은 아직도 오리무중입니다. 충남 지역 선거구 획정을 위해 각 정당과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가 마련됐는데 선거철마다 되풀이된 게리맨더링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 4월 10일에 치러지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 1년 전인 올해 4월 10일까지 선거구가 확정됐어야 했지만 선거구 획정은 아직입니다.
공직선거법에 의하면 4월 10일까지 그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이 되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입법기관인 국회가 자기 책무를 다하고 있지 못한 것에 먼저 안타까움을 좀 <laughs> 심히 많이 안타깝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런 가운데 충남 지역 선거구 획정안 마련을 위해 지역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각 정당별로 세부적인 안은 달랐지만 행정구역과 생활권을 일치시켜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 정치적 유불리에 따른 게리맨더링은 없어져야 한다는 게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선거 때마다 거대 양당의 게리맨더링이 횡행하면서 실현에 매우 어려움이 있다. 우리가 이것을 이번에 또 선거제도에서 막아내야 되는데요.
게리맨더링은 우리가 학술적인 문제나 법적인 문제나 저는 정서적인 문제까지도 포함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정치적 선거구 획정은 이번에는 최대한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다.
이 밖에 지난 총선에서의 폐해를 막기 위해 위성정당 방지법과 중대선거구제 도입 시 복수공천 금지 조항 등이 신설돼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한편 선거구 획정을 위한 의견 수렴은 오는 9월까지 계속됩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